네, 안녕하세요. 동주입니다. 아, 오늘은 뭐 우리 식구들하고 아, 같이 제주도에 여행을 왔습니다. 아, 어른들만, 애들은 집에 놔두고. <laughs> 첫 번째 들린 곳은 절물 휴, 어, 휴양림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어, 보시는 것처럼 어, 나무가 대단합니다. <laughs> 또 이렇게 휴양림 쪽으로 해가지고 어, 일단 첫 번째 들려서 어, 쭉 한번 걸어보려고 합니다. 거리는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일단 여기 어, 절물 자연 휴양림 안내도가 있긴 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자, 현 위치에서 지금 사물길 맨 아래 우측 요 사물길 요, 요, 요쪽으로 해가지고 요렇게 지금 진행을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자, 한번 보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물길로 어, 테마 산책로 해가지고 돼 있는데 이쪽 길을 따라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나무에 전부 다 나무 잎게 있어가지고 어, 사람들이 전부 다 신기해하네요. <laughs> 어, 근데 빽빽하니 이게 삼나무인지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 어, 이파리가 좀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어, 색깔이 녹색으로 쫙 돼 있어가지고 어, 아주 이쁘네요. 현재 여기 나와 있는 건 이쁘게 나왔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자, 계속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아, 중간중간에 나무 장승들이 있는데 요거는 바람에 쓰러진 나무들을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나무 장승들을 만들어 놨다고 합니다. 네. 어, 아이디어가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밑에 보니까 중간중간에 고사리과 식물들도 많고 어, 아주 좋습니다. 그냥. <laughs> 네, 계속 아, 찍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카메라상 이게 좀 보일지 모르겠는데 지금 현재 네 시 십이 분인데 아주 껌껌합니다. 껌껌한데 지금 햇빛이 들어와 가지고 여기는 이렇게 지금 환하게 보이고 밑에 고사리과 식물들이 많이 있어 가지고 한번 찍어봤습니다. 자, 계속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 네, 어, 일단 간단하게 작게 어, 크게 돌라 그러면은 저 위까지 올라가지고 한라산하고 연결되어 있는 어, 그렇게 길이 연결되어 있는데요.
아, 간단하게 산책길로만 한 바퀴 돌고 나왔습니다. 또 다른 곳으로 이, 이동을 할 것 같은데, 저야 오늘은 어, 제가 주도, 주도적으로 온 게 아니라 저는 어, 꼼사리 껴가지고 <laughs> 옆에 꼼사리 껴서 어, 여행하는데 그냥 따라왔을 뿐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가는 곳만 어, 위주로 해가지고 사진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가는 데서 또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동입니다. 이곳 숙소는 어, 차량이 못 들어와요. 차량 못 들어오고 이렇게 전기차를 이용해 가지고 아, 예, 들어오게끔 돼 있는데, 이 피닉스 파크 이 전체 어, 성산 일출봉 옆에 그쪽인데 전체가 이게 다 그 저기 뭐야 그 어, 이 피닉스 파크로 돼 있어 가지고요. 안에는 걷거나 전기차인데 걷기는 너무 멀고요. 그래서 이 전기차를 이용해서 지금 들어왔고요. 어, 들어와서 이쪽으로 보니까 저희 이제 숙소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laughs> 숙소 들어가는데 숙소 안쪽이 이렇습니다. 이렇게 큰 문을 통해서 자, 계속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식구들 전부 다 여기 와, 있, 와 있어가지고, 아, 아. 자, 여기 거실, 거실이 있고 주방이 있고, 그 다음에 아, 화장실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빙글 돌아서 또 이제 저 바닷가가 보이는 어, 여기 또 조그만 보조 주방 비슷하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방, 큰 방이 하나 있고요. 네, 그리고 이쪽으로 이제 바닷가 쪽이 네, 보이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바다가 정면으로 보이는 어, 길인데, 이게 전에 옛날에 한번 저 해안도로 간다고 삥 따라갔던 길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여기는 어, 숙소로 일단 들어온 길이고요. 어, 저기 낚싯배도 있는데 낚싯배는 지금 어, 껌껌해서 잘 안 보이고요. 일단 이렇습니다. <laughs> 예, 좀 이따 다시 찍을게요. 이쪽도 방에 또 하나 있습니다. 어, 방이 많아요. <laughs> 여기는 어, 싱글 트윈으로 하고 안에 화장실이 따로 있네요. 아, 바깥에 스파도 있는데 어, 여기 화장실이 굉장히 많아요. 네, 요렇게 지금 돼 있고요.
아까 나왔던 곳에서 어, 여기 보면 이제 스파도, 바깥 야외 스파도 있는데, 어, 지금 저녁에 도착해가지고 일단은 어, 지금 이렇게 보이는 view는 이렇습니다. 뭐 따로 안방이나 뭐 이런 개념의 그 큰 방은 없고요. 다 방들이 이렇습니다. 약간 야하게 어, 이렇게 되는데 이건 <laughs> 가족들이 왔기 때문에 야한 거하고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음, 안에 화장실은 이렇습니다. 어, 각 방마다 화장실이 있는데 전부 다 스파는 기본적으로 있는 것 같아요. 네, 방에서 보이는 view는 보이는데, 아, 뭐 한 요 정도로 지금 어, 이곳 우리 숙소 소개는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숙소에서 지금 이제 밥 먹으러 나가는데요. 어, 한 가지 흠이, 아, 밥 먹으러 들어갈 때마다 이 전기차로 차 주차하는 데까지 갔다가 차를 가져가서 거기 또 갈아타고, 아, 갔다 와야 됩니다. <laughs> 그게 한 가지 흠입니다. <laughs> 근데 그거 빼놓고는 어, 완전 이 동네가 전부 다 저기 막 이게 안에 있는 시설이기 때문에 어, 그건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동주입니다. 아, 어제에 이어서 아, 숙소에서 이틀째입니다. 아, 여기가 보니까 저녁에는 몰랐는데 <laughs> 섭지코지네요. 섭지코지 그 뒤에 아, 요 위로 가면은 전망대 있고 한데요. 이쪽으로 이렇게 주차 시설하고 어, 요 부분이 주차 시설이고요. 쭉 뒤로 올라가면은 어, 섭지코지 전망대 해가지고 그 산, 산이 아니라 동산 이렇게 뭐 있고 건물 하나 있고 사진 찍는 view가 있더라고요. 그거 하고 어, 여기서 저 연결돼 있나 해가지고 나가봤더니 아, 여기 담벼락으로 막혀 있어가지고 음, 섭지코지는 다 따로 이제 가가지고 어, 사진 한번 찍어보도록 하고요. 여기는 그냥 우리 지금 숙소에서 어, 하루 묵었던 숙소 어, 삼 일 있어야 되니까 <laughs> 예, 그렇습니다. 아, 여기 보니까 스파에서 하고 싶은데 이게 스파는 여름에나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동주입니다. 아, 저 뒤에 섬이 보이나요? 아, 우도고요. 한 이십오 년 넘었네요. 한 이십오 년 전인가? 어, 우도 정수장 그 사업이 있을 때 삼양사하고 같이 사업을 했었던, 했었던 적이 있습니다. 아, 뒤에 제일 높은 봉우리가 어, 정수장이 있는 위치고요. 그때 어, 사업에 참여했었던, 아, <laughs> 아득히 옛날입니다. <laughs> 아, 옛날에 했었던 거고, 여기는 성산일출봉 근처인데요. 이렇게 보니까 예, 식당, 어, 바다 풍경이라는 식당인데 어, 평점이 좋아서 일단 왔어요. <laughs> 그리고 저는 잠시 내려서 어, 앞에 바다 바위하고 이렇게 좀 예뻐가지고 일단 좀 찍어보고 있습니다. 네, 요 뒤가 성산 일출봉입니다. 네, 어, 지금 들어갔던 우리 일행이 어, 웨이팅이라 그래가지고 어, 잠시 나와서 저 성산 일출봉을 한번 쭉 당겨보고 있습니다. 어, 저기 올라가 본 적이 한 오, 육 년 된 것 같아요. 오늘 식사를 한 다음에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네, 어, 올라가게 되면 땀 좀 빼야죠. 식사하고. <laughs> 아, 일단 오늘 바람이 참 좋아요. 바다, 아, 파도도 괜찮고 그렇게 세지도 않으면서 아마 요 정도 바람이면 저 우도에서 나오는 배가 아마 못 나올 겁니다. <laughs> 제가 일주일간 어, 저 우도 정수장 어, 공사할 때 요 정도 파도에 일주일간 묶여 있었어요. <laughs> 아주 아, 그때 생각하면 참 벌써 한참 옛날인 것 같아가지고 아, 까마득한 것 같습니다. 네, 잠시 시간이 있어서 다시 나와가지고 지금 찍고 있습니다. 네, 동주입니다. 아, 오늘 금요일, 금요일이라고 그런지 사람들 많습니다. 특히 외국인 관광객, 중국 사람들도 많고, 어, 바람이 좀 많이 불고 있어요. 아, 여기 밑에 내려갔었는데, 아, 이번에는 안 내려가고 이렇게 사진으로만 남기겠습니다. <laughs> 아래가 장관이죠. <laughs> 네, 어, 또 다른 곳으로 이동해서 또 찍도록 해보겠습니다.